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은 예수님이랑 나랑을 하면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사월 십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행복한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즐겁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해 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사무엘하 일 장 십이 절. 그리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집이 칼에 쓰러진 것으로 인해 저녁 때까지 슬피 울며 금식했습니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문장을 떼어서 읽어주세요. 다윗은 사울이 죽은 지 삼 일이 지나서야 한 소년으로부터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동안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울왕을 한 번도 죽이려고 하지 않았고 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을 사랑했죠. 자신을 괴롭히던 사울과 사랑했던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실감나게 읽어주시면 예나는 잘 들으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예나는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에 나온 친구들이 사울과 요나단의 소식을 듣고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말하고 있어요. 바르게 이야기한 친구에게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오늘 배운 사무엘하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슬픈 일과 함께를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활동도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와 하이파이브를 하며 칭찬해주세요. 전도사님은 손하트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가슴에 두 손을 얹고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이번에는 사랑님이 예나의 가슴에 두 손을 얹으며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슬픈 일이 있을 때 함께 슬퍼하는 사람이 되기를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사월 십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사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그는 점점 강대해졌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